국종 삼 일차 강천보 게스트하우스에서 시작합니다. Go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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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go! 조식 샌드위치 완전 고퀄이었고요. 고양이가 집고양인지 길고양인지 잘 모르겠지만 되게 사람을 잘 따랐습니다. 사실 밤새서라도 가겠지 싶어 여유 부리며 준비했는데 지금 생각하면 새벽에 출발했어야 했어요. 정말.
삼 일차 라이딩 시작합니다. 강천섬 게스트하우스에서 출발. 오늘도 출발하면서 비 맞고 타고 있습니다.
창남이 고개? 유명한 고개인가요?
화이팅 화이팅!
무슨 고개인지도 너무 모르고 그냥 넘었습니다.
이 점 오 킬로미터 우회전. 아, 유턴 유턴. 형 높다! 차 없는데? 강원도다! 미리 밑에 잡고 좀 속도 미리 줄여. 아, 왼쪽으로 가네. 감속 감속. 왼쪽 왼쪽 턱. 봉. 와, 이거 뭐가 폭포가. 나무 나무 바닥. 바닥 조심 바닥 조심.
맞는 길도 의심하게 되는 우중 라이딩 점점 내내 의심하면서 주행했습니다. 비가 와서 역시나 침수된 곳이 많아 길 찾기가 참 어려웠고 침수가 안 된 곳은 진흙 모래길로 대부분 주행이 위험했어요.
여기 밑으로 가볼까? 우와, 여기 빨리 지나와 빨리. 속도 막힌다. 빨리 와 빨리. 천천히 지나지 말고. 지나가 지나가 지나가.
세울까요?
아니, 카메라 찍는다. 화이팅 화이팅. 내리막 감속.
탄력, 탄력!
비내섬 도착했고요. 영상으로 보면 되게 가깝게 느껴지는데 정말 멀었습니다.
비내섬 도착.
인증사진 찍을 생각도 못했고요. 이미 지쳐 있어서 그냥 도장만 찍고 출발했어요. 공도가 중간중간에 산사태가 났는지 진흙, 자갈, 돌 같은 게 많아서 도착하기까지 시간이 많이 걸렸습니다.
페달 빠르게. 가자. 조심, 페달 빨리. 페달 빨리, 페달 빨리. 길 없어요.
내비게이션 이슬 언니가 선두를 많이 섰는데 선두를 설 때마다 돌격하는 여포 정이슬 선생이었어요. 돌격대장.
좌회전. 어, 연, 아, 이제, 어, 놀래라. 앞에 다리. 크게, 크게. 홀, 타, 타, 타.
길을 잘못 든 곳이 하필 공원 같은 곳이라 길을 잘 든 줄 알았습니다.
길 완전 끊긴 걸로 나오는데? 뭐 아무 검색이 안 된다. 이슬아, 검색하고 가자. 왼, 뭐 일로 가면 비내섬 뜨나? 이슬아, 너도 에, 내 에너지바 이거 하나 빼가 먹으라, 빨리. 지금 뭐 먹어야지. 지금 몸이 얼마나.
방수 커버도 뚫고 들어올 정도로 비를 계속 계속 맞고 탔어요.
어? 맞지, 이제?
이때까지 비도 너무 맞고 다들 삼 일차라 피로 누적에 몸도 성한 곳이 없어 쉬면서도 농담 한마디를 안 했어요.
다들 힘들겠지만 정신 차려야 된다, 그지? 그러니까 정한 데는 픽업 생각하고 최대한 갈 수 있는 만큼 가자.
계속해서 떨어지는 체온을 올리려고 쉬면서도 몸을 계속 움직여주고 몸을 계속 때리라고 하더군요.
여기가 출발.
아프기만 했어요. 이미 자전거 타고 게스트하우스까지 가는 건 무리라고 판단하고 게스트하우스 사장님의 픽업을 고려하며 계속 달렸어요. 가까우면 가까울수록 픽업 비용이 적어진대서 이때까지 목표는 문경 불정역이었습니다. 대자뷰길, 이 길 잘 기억해 두세요.
이사장 혼자 답사하러 내려갔는데 한참을 안 오길래 남은 사람들은 계속 걱정이 됐어요.
힘내. 왼쪽 나가야 된다니까.
마을을 지나 공도로 올라가려는데 갑자기 뒤에서 정지를 외쳤습니다. 이슬 언니 무릎이 피로 누적으로 더 이상 자전거를 탈 수가 없는 상태였어요.
이건 뭐,
일단 근처 건물에서 비를 피하러 들어가고 택시를 바로 불렀습니다.
왜, 왜, 또 이 하나 또 와이카노.
이슬 언니는 택시로 시외버스 터미널로 이동해 버스를 타고 상주까지 간 뒤 다시 택시로 게스트하우스에 먼저 복귀하기로 결정했어요.
충북 있지, 당연히. 빨리, 빨리 하고.
그러자마자 저는 이슬 언니의 바람막이를 뺏어 입고 이사장은 에너지바와 펌프를 뺏었습니다.
택시, 와, 와이나. 아까 오 분이라 했으면서 이제 오 분 됐는데.
졸지에 빈털터리가 된 이슬 언니한테 필요 없는 짐은 다 맡기고요.
사 분은 도착. 어,
필요한 건 다 양아치처럼 뺏어갔어요.
일단 차에 바로 오자마자 트렁, 트렁크에 가, 가방이랑 뒷바퀴 넣고. 그러니까 빨리 하자. 우리도 빨리 가야 되니까. 여유롭게 하지 말고. 얘들아, 몸 좀 높이고 있으라, 너. 움직임. 어. 이거 찍어야 되는데.
위에 이거.
이게. 와, 이거 목이 겁나 크다, 와.
와, 진짜 커.
어. 이건 안 돼. 사장님, 트렁크 좀 열어주세요. 가방이랑, 아니, 그건 뒷좌석. 우리가 해줄게. 그냥 안, 줘.
기다릴게요. 파이팅!
화이팅!
파이팅! 조심히 오세요. 네.
언제, 언제가 될지 모르지만 오늘은 안으로 갈 수 있겠습니다.
맛있는 거 먹고 싶다.
아, 일단 몸 좀 녹이고, 아, 몸 좀 좀 뜨겁게 하자.
화이팅, 화이팅!
아, 춥다.
아, 뒤에서 아주 훌쩍훌쩍 하는 거예요.
어, 아니,
아, 진짜.
어, 그래서, 아, 그래서, 아이, 설마, 설마 했는데, 어, 뒤에서 계속 훌쩍훌쩍거리는 거야.
나는 감기 걸려서. 나도. 어.
그 표정 보니까 안 보이잖아. 그래, 어? 했는데 계속 훌쩍거리니까, 마침 다 올라와서, 정신 정신이에요.
감속, 감속!
이 차 대자뷰길. 내비게이션 이슬 언니가 떠난 지 얼마 되지도 않았는데 왔던 길 또 왔네요.
아, 잠깐만. 정지. 아. 근데 아까 진짜 너무 똑같다. 두세 시간을 달려 왔던 길을 다시 왔습니다. 화이팅! 감속! 오른쪽으로 가면 충주댐, 왼쪽으로 가면 충주탄금대입니다. 내려오는 나무 데크길 굉장히 미끄러우니까 다들 조심하세요.
탄금대 직전인데요.
백 미터 우회전.
맛있는 냄새가 나길래 보니깐 편의점이 있었어요.
아, 맛있는 냄새. 방금 턱 방금 맛있는 냄새 나는데.
이때까지 공복 열 시간째였고 상황이 너무 절박하다 보니 배고픔도 잊고 달리고 있었습니다.
어, 바닥 바닥 할게요. 정지.
탄금대 도착해서 도장 찍고 편의점에서 삼 인 이만 이천오백 원치 사 먹었어요.
어. 그, 거지 일 번. 일 번 거지. 이 번 거지. 거지 왕초.
편의점 나오니까 해가 거의 져가고 있었습니다.
수안보 결국 도착했습니다.
저려.
마지막 인증센터가 될 것 같습니다. 조명도 안 들어오네요. 왜?
오빠, 충주 탄금대 두 번 찍어야 돼요?
아니? 앞장 제일 끝에가 충주탄금대고 뒷장 제일 앞에가 그래야 되는 거 아이가?
어, 어, 맞아요.
헷갈리지 말라고 그냥 그러는 마지막입니다. 수고했습니다.
게스트하우스 드디어 도착했어요. 바로 밥을 차려주셔서 밥을 먹었습니다. 긴장이 풀렸는지 저는 씻는 동안 너무 어지러워서 밥을 못 먹었어요. 내일 일정은 이슬 언니 몸 상태를 보고 결정하자며 결론을 내리고 바로 잠이 들었습니다.
이슬 언니 무릎 상태가 영 아니어서 그냥 버스 타고 복귀하기로 결정했어요. 마당이 넓어 빗물에 찌든 자전거 및 용품들 물로 간단하게 세척을 좀 하고 다들 넉넉고 광합성도 좀 하다 푹 쉬고 출발을 준비했습니다. 간판에 이화령의 여신, 제야의 고수이신 듯 했어요.
네, 잘 놀다 갑니다. 홍보해 놓을게요.
저는 영어로만 말해요.
오르막 조심. 수고하세요. 아, 방댕이.
다행히 마지막 날은 날씨가 맑아서 길은 쾌적했지만 젖은 슈즈, 젖은 자전거, 젖은 헬멧, 특히 자전거가 빗물에 녹슬어서 고물소리가 났어요. 동대구역 도착하고 집 가는데 마지막까지 힘내서 홈청에 복귀한 포도송이들 너무너무 수고했습니다. 부자 현찬 오빠는 오버홀 맡긴다고 하고 가난한 우리들은 밥 먹고 좀 쉬다가 세차까지 한 빡신 하루였네요.